안녕하세요. 더위브 김예슬입니다. 어, 저희 위브의 뜻이 짜다, 엮다 이런 뜻이잖아요. 장인들에 의해서 엮고 짜여진 수공예품들을 세계적인 트렌드에 반영을 해서 한국에 소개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저희가 라탄백만 하는 것이 아니라 bamboo부터 시작해서 그 해초나 왕건 같은 다양한 소재를 다루고 있긴 해요. 주력 상품이 라탄백인데 그 이유는 라탄 소재가 가장 고급 소재라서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로이백이라는 귀여운 토트백인데요. 인도네시아 라탄으로 고급 소재로 사용해서 제작되었고요. 바캉스 시즌에 세컨 백으로 들고 가기 굉장히 좋은 앙증맞은 사이즈고요. 의외로 핸드폰이나 이런 수첩 같은 것도 다 들어가서 데일리 백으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 라탄 특성상 냄새가 조금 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오븐에 굽고 이렇게 말려지고 이런 과정에서 특유의 그런 전냄새 비슷한 게 날 수가 있는데 그 햇볕에 하루가량 말려주시면은 냄새가 많이 날아가거든요. 그리고 사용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예, 날아가요. 이 소재가 가구에 쓰이는 소재예요. 여름에는 통기성이 좋고 바람이 잘 들어서 시원하고 가을 겨울 같을 때는 이게 또 따뜻하게 해주는 특성이 있대요. 그리고 컬러감도 브라운이라서 굉장히 에프더블유 시즌에도 어울리는 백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제품으로 많이 어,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바라바라 고객님들 저희도 많이 <laughs> 사랑해주세요.